신발에 사는 새는 냄새 엉키키을.
진짜 미쳤다. 너무 웃기다. 3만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쟁크. 히히. 계속 내절하면 사람들이 그만하라고 돈 준다. 계속 내절해야지.
오냐오냐 하니까 아주 끝이 없네. 그만해.
족강관사처럼 나오게끔 그렇게 내절하면은 사람들이 그 파블로프의 개처럼 그렇게 종치면 막 밥 준다고 헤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내가 뇌절하는 순간 도네이션을 하겠지?
Listen, listen, I can't listen.
그러면 이렇게 이거다. 새로운 사업 방법 나 찾았다. 앞으로 방송 컨셉 바꿀게요. 제 방송 컨셉은 뇌절 방송이고요. <laughs> 아버지, 저 사업 새로 시작해요.
다시 제닉 읽어봐요 좀.
개소리 집어쳐. 뭐지? 박사님들께서 종이의 소원 이뤄주시는 거죠? 네? 노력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지만 지금까진 매번 성공했지요. 저흰 잘났으니까요. 뭐야? <laughs> 뭐야, 마마야? 재수없어.
마마님 정수리 냄새 맡고 싶다.
변태야? 정냄을 왜 맡아요? 내 정내 나만 맡을 거야. 저리 가. 나 타고 간다? 젠장! 아니! 아니! 아니, 동전 뭐야! 젠장! <laughs> 마지막에 동전 뭐야! <laughs> 밀걸. 그렇게. 전 20명 예상합니다. 두구두구두구. 뭐야? 왜 안 떠져? Continue 해야 되는 건가? 와! 아! <laughs> 60명!
말을 잘 못하지만 착하고 능지는 모자라지만 귀여운 마마씨.
말을 잘 못하지만 착하고 능지는 모자라다고? 아니, 저 쉐...
그럼 댕청 맑고 엉뚱한 4차원.
4차원? 엉뚱... 네 엉덩이다, 이 새끼야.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미야 너무 귀여워서 깨물어 죽여버리려.
근데 조만간 능지게임 한번 해야겠어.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멍청하다고 해서 혼줄 내야겠네. 님들, 조만간 퍼즐게임 하나 할게요. 화나셨냐고요? 아니요, 화 안 났다고요. 화 안 났다고요! 화났냐고 물어보는 게 킹 받는다고요. 화 안 났다고, 화 안 났다고 얘기했잖아요. 왜 자꾸 화났냐고 화났네? 아, 화 안 났다고요. 화 안 났어요. 하나도 화 안 났어요. 화 안 났다니깐요? 앵그리버드냐고요? 아니, 앵그리 하지 않다고요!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빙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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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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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딩 둥글게 둥글게 둥글 둥글게 빙글게 빙글게. 나이스! 오, 뭐 하는 거지? 망원경인가? 우와! 주변 풍경을 갑자기. 아씨. 이거 루이지랑 구이지 같이 하는, 아, 3층인데! 아이, 바보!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잘못 눌렀다! 아이, 잘못 눌렀어요! 다른 얘기하다가! 아, 진짜 바보냐고! 아, 진짜 김마마 답답해. 뭐해, 뭐해, 바보야. 멍청아. 3층으로 다시 가야 되잖아. 이 긴 시간 다시 기다려야 돼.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 됐다. 자꾸 외나무다리 결투는 왜 시키는 거예요? 아니, 이상하네. 가보자. 어?
Nope.
안 돼!
와.
<laughs> 컨트롤 하지 말라고요? 아, 한번 봐! 누가 이기는지 봐. 컨트롤 안 하면 당연히... 어? <laughs> 아, 창피해. <laughs> 아, 창피해. 어쩔 수 없군요. 또 보여드려야겠군요. 저의 실력을. 간다. 이렇게 맞추면서 밑으로 내려오기. 하지만 저 친구는 행동이 느리기 때문에 굉장히 느릿느릿하게 움직일 거예요. 여기로 오는 순간 내가 이렇게 맞춰버리면서 에임을 계속 유지해주면서 맞춰버리면서 한 방에 죽어버리기. 아니!
응.
그러니까 보통도 못 깨는 김마마 삐부.
김마마, 멍청이. 맞아요. 전 정말 쓰레기예요.
어머머.
전 쓰레기예요, 코레트님!
어머머. 그만해, 그만해.
맞아, 쓰레기야.
아지야.
전 쓰레기!
괜찮아. 맞아.
전 쓰레기! 맞다고? 아지야.
아,
<laughs> 아지야. 설레는 건 우결 보면서 설레지 말고 내 방송 보면서 설레. <clears throat> 내가 잘해줄게. 내 방송 보면서 설레. 투수들 정말 아낀다고. 어때? 좀 심쿵이었어? 어이! 투수들 정말 아낀다고. 패드로 다크소울 하다가 때려치고 키마로 바로 그냥 갈아탔거든요? 패드 적응한답시고 다크소울 하다가 갈아탔는데 처음으로 방송에서 패드로 제대로 해보는 게임인데 이게 또 악성 코드 차단으로 <laughs> 창이 꺼졌거든요? 악성 코드가 차단이 됐습니다. 그런 의미로 어떤 게임인지 대충 아시겠죠? 그 악성 코드 게임이네요. <laughs>
당신이 죽였어.
미안해. 미안해. 다시 가보자. 세이브 포인트 갓게임인데? 세이브가 되는구나. 그러면은 뭐 이지하지. 안돼! 안돼! 이쪽 아닌데! 아, 미안해! 붕어야, 미안해! <laughs> 하필 전국 붕어빵 협회 오늘 좌표 찍혔는데.
아, 왜 감기 걸리고 그래요? 걱정되게.
걱정을 하지 마세요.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죄송한데 레트님, 네, 걱정 같은 거 하지 말아주세요.
왜 어울리지 않아요?
응.
아, 그러면은 뭐라 그래요?
어?
아, 잘됐다. 개꽃이다. 아무나 안 걸렸냐? 이렇게 말할까? 뭐?
사실은 좋아하면서 왜 싫어하는 척을 하는 걸까?
아니, 제 마음을 아세요? 마마님이?
네, 알아요. 좋아하잖아요. 마마 삐부 양아지.
맞아요. 좋아해요.
네?
아니, 아니 왜?
네?
아니 왜?
잠깐만!
아, 내 마음을 들켜버렸어. 마마, 무서운 여자.